자, 원이 있는데 원 안에 이제 삼각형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삼각형의 내각을 하나 이등분을 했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봤어. 이해되니?
네.
그러면 호를 봐봐. 어떤 호를 보냐면 이 호를 봐봐. 그러니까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뭐라고 나와 있어? 동그라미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
네.
이렇게. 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되는 거 보이니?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원주각.
어, 네.
맞아?
네.
어. 그래서 요게 지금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은 것도 보이니?
네.
보이지?
네.
그러면 우리가 뭐를 쓸 수 있냐면 원이 있어, 접선이 있어,
네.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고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고 지난 시간에 증명을 했었어. 맞아?
네.
어. 그럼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뭐가 되냐면 원이 그려지는데 어떤 원이 그려지느냐. 어떤 원이 그려지냐면 아, 그리기가 힘들어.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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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원이 그려져. 자, 요 빨간색 요 라인이 뭐가 되냐면 접선이 되는 거야. 그리고 삼각형을 보면 어떤 삼각형을 보냐면 요 삼각형을 보는 거야. 그럼 요 모양이 나오지. 요 삼각형. 이 여기 문제를 풀 때는 숨어있는 원이 어디에 있는지, 오케이?
네. 네.
숨어있는 원이 어디에 있는지 그걸 찾으면서 풀어야 되거든. 오케이? 다시 한번 그려볼게. 원이 있어. 그지?
네.
그래서 여기 삼각형이 어떻게 임의의 삼각형이 하나가 있는데 각을 이등분을 했어. 각을 이등분을 했어.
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보니까 이 각이랑 어, 그지?
네.
요거랑 같단 말이야, 원주각이. 근데 또 여기랑 여기랑도 같아. 이해되니?
네.
그러면 어떤 원이 그려지냐면 얘를 접선으로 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얘를 접선으로 해서 원이 그려지는 거야. 어떤 삼각형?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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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각, 이 삼각형, 이 삼각형 기준으로 해서.
직각, 아, 네, 네.
어? 각이 같은 게 보이나?
네.
그치? 이걸, 이걸 찾아주라는 내용이. 이해되니?
네. 음, 네.
됐지? 하나 더 있어, 이제. 그 다음 거는 뭐냐면, 이제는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등변 삼각형이야. 무슨 삼각형?
이등변.
어, 이등변 삼각형 변 두 개가 똑같겠지. 길이가 똑같겠죠. 그지?
네.
아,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렇게 있는데 그 요각이랑 요각이랑도 똑같겠지.
네.
자, 이상해?
아니요.
괜찮아? 자, 여기서 이거는 각을 이등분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한번 그어봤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원주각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지, 그지?
네.
맞아? 보여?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음, 네.
그지? 근데 여기랑 여기랑도 이등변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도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 자, 그러면 그러면 자, 누가 접선이 될까 생각을 해보면 누가 접선이 될까? 여기가 접선이 되는 거지. 어디가 접선이 돼?
음, 있죠?
에, 접선. 그러면서 아, 잠깐만. 여기 접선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얘가 접선이 되면서 원을 그려볼 거야. 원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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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점을 지나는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러면 요 삼각형 보이니? 요 삼각형. 그지? 여기 접선이고.
네.
그럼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다. 해가지고 원을 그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이해되니?
네.
자, 그럼 이게 원을 그렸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거지. 원을 그렸으면 중요한 게 뭐냐. 그거를 찾으라는 거거든. 이해돼?
네.
어, 그러면 자, 다시 이걸 어떻게 되나? 연결이? 되나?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아까 얘는 어, 각을 이등분했어. 각을 이등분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지, 그지?
네.
그래서 각이 같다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 그지? 그래서 원을 그리니까 원이 어떻게 나왔냐면 원이 이 라인을 접선으로 해서 원이 이렇게 그려졌었어. 됐어?
됐지?
네, 네, 네,
됐지? 그러면, 그러면 잘 봐야 돼. 그러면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케이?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보이나? 원이 이렇게 있으면 접선이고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거 곱하기 이거 두 번씩 간다 그랬잖아. 만나는 점에서.
네.
어, x제곱은 a 곱하기 이런 형태의 관계식을 어, 이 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요? 음,
이 원을 기준으로 해서 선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선 두 개. 복잡하지? 이게 어려워 찾는 게. 어? 원을 그려져 있지 않아. 나와 있지 않은 원을 내가 찾아서 길이비를 이용한 이걸 써주면 뭐 다른 한 변의 길이를 구한다거나 어?
네,
미지수를 찾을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네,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 왜냐면 이 원 찾는 것 자체가 어려워. 이해되니?
네,
아까 이등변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야. 자, 이등변 삼각형이야. 여기가 뭐 여기는 뭐 랜덤으로 이렇게 잘려 있단 말이야. 여기 각이 이렇게 같아. 연결을 했어. 어, 여기 각이 같아. 그러면 원이 그려지거든, 이렇게. 여기 원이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봐봐. 요거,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거, 이거 라인 두 개를 보는 거야. 빨간 원하고. 다른 거는 신경 쓰면 안 돼.
네,
빨간 원하고 저 라인 노란색 원, 노란색 직선 두 개만 이렇게 딱 째려보는 거야. 이해되니?
네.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기가 요만큼이 a고 요만큼이 b라면 x제곱은 뭐가 돼 또? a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모르는 길이를 구해줄 수가 있다고.
A 곱하기.
길이가 나와 있을 거라고, 다른 길이들이.
음,
오케이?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원이 있는데 어 여기 각을 이등분했어. 각을 이렇게 이등분했어. 그리고 여기 삼각형 이렇게 있고 여기까지 지금 친절하게 그려져 있어. 그리고 여기 길이가 구고 여기 길이가 삼이래. 그리고 이 길이 x, 요 길이를 구하래. 됐어? 각을 이등분했어. 여기, 여기 같아 지금. 그럼 여기에 원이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원이.
그럼 무슨 라인만 이거하고 이 라인하고 이것만 두 개만 보는 거야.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럼 x제곱은 삼 곱하기 얼마? 삼 곱하기 구 하면 안 돼. 삼 곱하기 얼마?
네, 플러스 십이.
어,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되나?
네.
그럼 삼십육이 되나?
네.
그럼 x는 뭐가 돼?
육이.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다. 이런 거야. 이해되니?
네.
알겠니? 어렵다.